안녕하십니까? CTS 가족 여러분, 대구 동광성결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기환 목사입니다. 오늘은 복잡하고 어려운 시대에 자족과 행복의 주제를 가지고 잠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마지막 때라고 많이들 이야기하고 그리고 마지막 때란 긴장감을 갖고 살았던 것이 벌써 수십 년 전인 것 같습니다. 이제는 그 마지막 때라는 긴장감도 사라진 시대를 만났고 모든 사람들이 경제적 원리에 따라 경제 우선주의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재물이 있으면 행복하고 재물이 적어지면 불행해지는 시대를 맞고 있죠. 이곳저곳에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마지막 때의 징조가 점점 더 확산되고 있어요. 기상이변으로 인한 고통들, 우리가 흔히 먹던 먹거리들의 사라짐, 그리고 새로운 먹거리들의 등장, 그리고 이곳저곳에서 터져나오는 지진, 기근, 메뚜기나 다른 동물들과 또는 곤충들의 새로운 형태의 변형들이 우리들을 공포로 이끌어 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 우리에게 부여하신 그 사명과 뜻을 잊고 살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나 자신 스스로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만을 따지려고 해요. 우리 전체에게 주신 십자가 군병에 대한 명령이 아니라 내가 바라는 기도의 제목을 얻기 위한 노력인 거죠. 그래서 가끔 내게 어려움이 오거나 힘든 일이 쏟아지면 원망과 자조가 먼저 쏟아져 나옵니다. 그 옛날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잘못으로 바벨론 포로가 될 수밖에 없었던 사실을 얼마 지나지 않아 다 잊어버립니다. 그리고 크게 두 가지로 자신들의 입장을 정리하죠. 아하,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어. 하나님이 사랑하지 않으셔. 라는 것과 이젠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야. 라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 분명히 그들에게 칠십 년을 예언하셨어요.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과 다를 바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의 실수, 우리의 잘못은 다 덮어놓고 하나님 계속 무엇인가를 요구하고 바랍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놀라운 역사와 권능을 보여주셨죠. 에스겔 골짜기 이야기를 하시죠. 그 힘들고 어려웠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에스겔이 선포할 내용을 보여주십니다. 골짜기를 인도하시고 마른 뼈 가득한 그곳에서 대언하라 말씀하십니다. 에스겔이 힘차게 외치라고 요청하셨어요. 맞습니다. 생기를 불어넣어 군병을 만드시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예언과 하나님의 약속이 그대로 이루어지죠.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줄 수 있다고 하시는 꿈을 주셨어요. 우린 지금 어디에 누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모르는 시대에 살아갑니다. 대구 일어나야 한다고 말합니다. 다시 일어나야 된다고 말합니다. 맞습니다. 이제 우리가 에스겔 골짜기의 마른 뼈 같다고 생각이 들어도 우리가 중심을 세우고 주님 바라보고 두 주먹 불끈 쥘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대구를 제이 예루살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제이 예루살렘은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일어나야 되죠. 맞습니다. 다시 일어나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 십자가의 군병이 되기 위해 마른 뼈 같은 우리들이 뜨거워지고 생기로 가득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대구의 성도 여러분, 두 주먹 불끈 쥐고 일어나십시다. 할렐루야.